소들이 축사 안 바람길을 따라 앉거나 서서 더위를 쫓고 있습니다. 천정에서는 환풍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지만 복사열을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올라간 체온을 조금이라도 낮추기 위해 수시로 물을 뿌려주기도 합니다.
식욕이 떨어져서 이제 안 먹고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되고 사람과 똑같이 이제 그 열사병이 이제 같이 이제 동반됩니다.
폭염 속 작물 관리도 비상입니다. 잡초 제거부터 병해충 관리까지 작업량이 많지만 농민들이 움직일 수 있는 시간대는 새벽부터 오전까지가 전부입니다.
그래 없는 것 같아 말이야. 아이고, 막 뭐해. 지금 갈라고 얼른 버려보고 집에 갈라고. 자빠질 것 같아. 넘어질 것 같아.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더위에 취약한 농촌 지역 인명 재산 피해 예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부분 야외에서 실시하는 농축산 작업의 경우 수분 섭취와 잦은 휴식을 취하고 오늘처럼 폭염 경보가 내려졌을 때에는 오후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작업을 피해야 합니다. 벼와 밭작물은 고온에서 발생하는 도열병, 탄저병 방지에 집중하고 채소류는 하우스 안 온도가 삼십 도 이상 올라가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경상북도는 재난도우미 만 칠천여 명과 무더위 쉼터 사천여 곳을 활용해 현장 중심의 폭염 대응 활동에 나섰습니다. TBC 이지원입니다.